아이들 작품을 많이 했는데 어, 아이들과 친근성을 가질 수 있는 인형들이 참 많이 매력을 느꼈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성에서 조각하는 조각가 전덕재라고 합니다.
아, 마음껏 작업을
생각해 보니까 아, 이 인형들을 많이 소재를 사용하더라고요. 어느 집에 가도 인형, 인형들 가, 안 가지고 있는 집이 없거든요. 저도 어, 집에 딸만 넷을 기르다 보니까 주위에 아, 참 인형이 많더라고요. 다양한 어떤 동물들의 그 성격을 가진 것들 보면 어, 그 아이들의 성격들이 파악이 되고 그 아이들의 어떤 느낌을 줄 수 있는 인형들이 참 저한테는 어, 매력을 느꼈고, 아, 참 고맙게 생각해요. 이렇게 화성에서 어, 작업을 하고 있다는 보람을 느끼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다양하게 사람들한테 내 작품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게 참 어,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이런 일들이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을과 연결하는 마을의 예술의 씨앗을 심는 이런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조각가 이윤숙입니다. 행궁동 수원 화성 안에 있는 행궁동에 오시면 대안공간론과 행궁동 벽화마을을 그 보실 수 있는데요. 어, 저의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술을 좀 더 확장해서 마을을 만드는 일, 어, 예술을 통해서 도시를 재생하는 일, 이런 일, 이런 그 좀 큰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가족 단위로 많이 오셨는데 어, 예술에 대한 이해와 어, 삶의 자세 이런 것들이 남다른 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참여하는 저 작가의 입장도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고요. 어, 이런 좋은 시간 만들어주신 화성시문화재단에 감사드립니다.